오늘 잊지 않은 너에게 문득 느껴져 아주 두려웠던 순간, 그게 어떤 마음인지 그리움 혹은 미움일까. 어떤 날엔 그런 날 있어.
걸어서 책 속으로.
무엇인지 모르겠어. 어떤 향기로부터 어떤 날엔 소리로부터 아주 오래된 기억을 느껴. Slowly
반복되는 일상이 지루하게 느껴지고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의미를 묻는 순간.
아득했던 기억이 선명해져
오랜 책장 속 꽂혀있던 책은 복잡한 인생에 답을 내어주기도, 지친 하루를 위로해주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눈에는 보이지 않는 특별한 책의 힘을 알고 계시나요?
손을 대면 느낄 수 있는 이 저릿하게 아픈 이유 뭔지 기억하고 싶어서 자꾸 내게로 걷는 나 한 발 한 발을 너를 따라서 Slowly
걸어서 책 속으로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아가면서 도움이 되는 정보가 들어있기도, 긴 하루의 끝에 마음의 휴식을 선물해주기도 하는 아주 특별한 책 하나의 세계로 여행을 떠나보려 합니다. 이 특별한 여행을 통해 여러분들이 책의 흥미로움을 발견하고 독서의 재미를 알아가셨으면 좋겠네요.
어딘지 모를 그 공간 속을 헤매고 있을 때 내가 이렇게 아프고 자꾸 눈물 나던 그 모습이 햇살에 비친다.
例えば僕ら二人きらめく映画のように出会い直せたらどうしたい。何も
모든 색이 사라지는 날까지 내가 너의 곁에 있을게. 색채를 하나씩 잃어가며 죽음을 향해 가는 한 소년과 그와 일 년간의 시한부 계약연애를 약속한 소녀의 이야기. 오늘 제가 가져온 책은 바로 일본이 주목한 젊은 작가 유이야의 놀라운 데뷔작 나와 너의 삼백육십오 일입니다.
愛しかった。 Lady 笑わないで聞いて Honey 見つめ合っていたくて君と二人行ったり来たりしたいだけ。 Baby 子供みたいに恋がしたい。かき散らしてゆく僕らのストーリーライン。例えばどっちか一人ひどい不幸が
저자가 고등학생 때 쓰기 시작해 대학 시절에 완성한 이 작품은 무채병에 걸려 일 년밖에 살지 못하는 소년 소야와 그의 옆자리에 앉게 된 전교 일 등 소녀 히나의 계약연애로 시작되는 반전 러브스토리입니다. 저자는 책을 통해 순수한 첫사랑의 달뜬 감정과 비극 앞에 놓인 불안한 청춘을 아름다운 컬러와 모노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その目から伝わってきた。引っ張ったり噛みついたり傷ついたりしてみたり明日の朝に持ち越したり浮ついたりして思い切り傷つきたいいつまでもそばにいたい今すぐ行方をくらまそう。 Lady 何も言わないで Honey 僕の手を取ってくれ君以外に考えられないだけ。 Baby あの頃みたいに恋がしたい。かき散らしてゆく踊り続ける。 Lady 笑わないで聞いて Honey 見つめ合っていたくて君と二人行ったり来たりしたいだけ。 Baby。
子供み
君は本当に分かってないよ。例えばハッピーエンドより甘くて高価なデザートより君がいい んだよ。
평범하기 그지없는 하루하루를 보내던 주인공 소야는 새학기 첫날 절친 가케루와 들어선 교실에서 머리카락 색이 예쁘다며 다가오는 히나에게 첫눈에 반하게 됩니다.
二つの傘より愛愛が さちょっと冷 たいけど愛するための対象ならいく らでもどうぞ、ただ ずっとそばにいたい。
열일곱 생일을 맞은 소야에게 찾아온 첫사랑이었죠. 그렇게 무료함으로 가득했던 소야의 세상은 처음으로 꽃을 피우게 됩니다.
ねえ darling oh 星屑もない二人ぼっちの世界でずっと最後の花火を上げてフィナーレを飾って奇跡の降る恋に落ちて誰も離さないで味気ない世界も悪くないね。どんなに恋をしたって出会えないよきっと終わりのない幸せにキスをしよう。いつか今日忘れ
하지만 히나와의 설레는 하루 끝에 소야를 기다리고 있던 건 집 앞 우편함 속 블랙레터. 색채를 하나씩 잃어가다 결국 죽음의 의뢰는 무책병을 통보하는 편지였습니다. 시야에서 벚꽃색이 사라진 것을 깨달은 소야는 이별을 준비하지 않겠다는 일념 하나로 가족과 친구에게 비밀로 하기로 다짐합니다.
ねえ darling oh 星屑もない二人ぼっちの世界でずっと最後の花火を上げてフィナーレを誓って奇跡の降る恋に落ちてDarling もう離さないで。そっけない世界も悪くないね。どんなに恋をしたって忘れられないの。終わりのない幸せにキスをしよう。
다음날 교실, 소야는 무채병을 비밀로 하려던 다짐이 무색하게 우연히 편지를 준 히나에게 비밀을 들켜버리고 맙니다. 비밀을 들킨 소야는 불현듯 격해진 감정에 죽음이 두려운 자신의 동정에 남을 일 년 동안 사귀어 주기라도 할 거냐는 말을 쏟아내는데요. 화를 내는 소야의 히나는 어째서인지 미소를 머금은 채 침묵을 지키겠다는, 일 년 동안 여자친구가 되어주겠다는 말과 함께 소야에게 입을 맞춥니다.
素敵に笑っている焦らないでいい。いつか花束になっておくれよ。それまで待っていてね。これからの展開を二人で飽きるまで過ごしてみるからね。最低限の愛を伝えながらどんな未来がこちらを覗いてるから。君の強さと僕の弱さを分け合えばどんなすごいことが起きるから。
히나와 사귀게 된 소야는 무채병이라는 눈앞에 들이닥친 현실에 죽음의 공포를 느끼면서도 히나와의 매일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떠올립니다. 그렇게 소야는 자신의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히나를 통해 간신히 품은 희망에 책임을 다하기로 결심하고 살아가기를 단념하지 않게 됩니다.
遠くに見える加速する足音素直じゃないといけないような気がしたよ。優しさに甘えすぎて怯えすぎた男の背中に手ひらを添えてくれるのはもう前を歩く君じゃなきゃダメだからどうか。
僕の二歩は君の散歩。
소설의 후반부에는 히나가 계약연애를 수락한 이유가 무엇인지 밝혀지며 숨겨진 결말의 반전이 드러나는데요. 베일에 쌓인 히나의 이야기는 계약연애가 진정한 사랑으로 변모하며 큰 충격과 놀라움을 선사합니다. 그렇게 책을 다 읽고 나면 히나가 지녔던 당당하고 단단한 사랑의 크기가 얼마나 대단한지 비로소 실감하게 됩니다.
溢れないように分け合って、だからそう何を与えるでもなく、無理に寄り添うわけでもなく、つまりは探しに行こう、二人の最大公約数を。声にならぬ想いは無理に言葉にするでもなく、いつか僕もわかる時まで。君の心は僕のにばい、僕の小指は君のにばい。一つわかっててほしいのは、愛されたい気持ちは君のごばい。別れよって言われるにびょう手前、涙はかろうじてまつげの手前。本日ひゃっかいめのごめんね。呆れて君は笑ったね。別れる理由みっつあるなら別れない理由ひゃく探すから。カランコロンカランコロンきっと取れそうなポッケ覗いたんだ。消えそうな思い詰め込んだんだ。崩れそうな夜も越えたんだ、二人で。僕が君に描く
저자는 우리의 일상이 갑자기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전하고자 이 책을 썼다고 밝혔는데요. 책을 읽다 보면 늘 예상치 못한 순간 직면하는 이별 앞에서 후회 없는 나날을 보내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나와 너의 삼백육십오 일은 눈에 보임에도 여태껏 보지 못했던 삶과 사랑, 우정의 아름다움을 깨닫게 해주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何を求めるでもなく、無理に意味を添えるでもなく、つまりは探しに行こう、二人の最大公約数を。僕は僕で君は君、その間には無限にあるはずだよ、二人だけの公約数。君がはちなら僕はにになる。僕がじゅうなら君はごになる。君足す僕は何だろう。僕引く君は何だろう。雨のち晴れのち曇り、僕のち君のち、つまりそうやって。
僕が生まれた日の空は高く遠く晴れ渡ってた。行っておいでと背中を撫でる声を聞いたあの日、季節
아주 어린 시절 읽었던 동화책들과 학교에 들어와 읽게 되는 교과서들, 혹은 도서관에 존재하는 소설과 시집들 등 이 세상에는 저희가 읽을 수 있는 책들이 무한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야 하는 저희는 마음에 드는 책 하나를 고를 시간도 읽을 시간도 부족합니다.
風を受け走り出す瓦礫を越えてく、この道の行く先に誰かが待ってる。光さす夢を見るいつの日も扉を今開け放つ秘密を暴くように、飽き足らず思い馳せる地球儀を回すように。
僕が愛したあの
그래서 저희 걸어서 책 속으로는 여러분의 흥미를 자극할 만한 책을 소개하고 독서를 시작할 의지를 불어넣어 주기 위해 존재합니다. 부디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이 독서에 흥미를 갖게 되었길 바라며 이번 책 속 여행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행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雨を受け歌い出す人目も構わずこの道が続くのは続けと願ったからまた出会う夢を見るいつまでも。一かけら握り込んだ秘密を忘れぬように最後まで思い馳せる地球儀を回すように。
지금까지 기획연출의 제작부 김주희, 기술의 기술부 김지우, 그리고 진행의 아나운서 박성은이었습니다.
小さな自分の正しい願いから始まるもの。一つ寂しさを抱え僕は道を曲がる。風を受け走り出す枯れ。
브이오에이치.